A I V L E 어떻게 읽어요? 블라이브, 아이블레, A I 블리, 에이블 스쿨. 아이는 무금이에요. A I 비전, 에이블, A I 로 우리 비전을 함께 만들어 나가자는 의미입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러닝 전이. 에이블 스쿨은 함께 만들어가는 러닝 전이를 통해 스펙을 갖춘 A I 맞춤 인재로. 여러분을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에이블 스쿨은 KT가 직접 설계, 코칭, 채용까지 연계하는 기업 실무형 AI DX 인재양성 프로그램입니다. 전국 어디서나 동일한 품질의 교육을 제공하고 KT AI DX 분야 현직 전문가의 코칭을 통해 실무에서의 일하는 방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과제 발굴부터 서비스 제안서 구형까지 직접 수행하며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해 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업계에서 유일한 DX 컨설턴트 트랙을 통해 기술 이해를 바탕으로 한 컨설팅에 가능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 실무에서 필요로 하는 AI 활용 역량을 평가하는 자격 시험인 ACE 자격증 취득 기회와 함께 우수 수료생은 KT와 KT 그룹사, AI 원팀 등의 기업 채용을 통해. AI 전문인 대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Able School을 통해서 이런 협업 능력을 기를 수 있었고, AI 분야에 해당하는 언어나 프레임워크를 배우면서 다양한 분야의 개발 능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Able School은 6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교육이 진행되는데요. 매니저님, 코치님, 강사님들이 한분한분 한분 옆에서 지도해 주시기 때문에 교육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KT의 실무진으로 구성된 코치님들의 탄탄한 이론 강의뿐만 아니라 또 KT의 실제 실무 데이터를 활용한 실습 경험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험들이 저희 KT 에이블 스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에이블 스쿨이 여러분의 꿈을 구체화하고 미래에 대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고 확신합니다. 그럼요. 에이블 스쿨에서는 취업에 도움이 되는 포트폴리오 작성과 다양한 컴퓨티션 수상기획뿐만 아니라 자표 모의 면접 등 취업 지원도 해드립니다. 기업이 원하는 AI 개발자, DX 컨설턴트가 되고 싶다면 지금 도전하세요! AI 전문가 DX 컨설턴트가 되고 싶다면 있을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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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수